사무엘상 3장 10절에서 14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중에 한 일을 행하리니 그것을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말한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그날에 그에게 다 이루리라. 내가 그의 집을 영원토록 심판하겠다고 그에게 말한 것은 그가 아는 죄악 때문이니 이는 그가 자기의 아들들이 저주를 자청하되 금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그러므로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맹세하기를 엘리 집의 죄악은 제물로나 예물로나 영원히 속죄함을 받지 못하리라 하였노라 하셨더라. 아멘. <clears throat> 이 시간 주님의 은혜가 우리와 함께하길 소원합니다. 한나를 통해, 한나의 기도를 통해 새로운 시대가 열리게 됩니다. 사사시대가 끝나고 왕정시대가 열리게 되죠. 한나의 기도를 통해서 태어난 사무엘은 사사시대를 닫고 왕정시대를 여는 문입니다. 사무엘은 기도응답으로 태어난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를 통해 일하실 것을 기대하게 합니다. 그런데 만일 사무엘이 자기 마음대로 살았다면 이야기의 구도는 완전히 달라졌겠죠. 예를 들어 하나님이 기도응답을 통해서 삼손을 태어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삼손은 어떻게 살았죠? 자기 마음대로 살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죠. 그가 죽는 그 순간이 가장 사사다웠습니다. 역사에 만약은 없지만 사무엘이 삼손과 같았다면 오늘 역사와는 완전히 다른 역사가 쓰였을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말씀을 통해서 사무엘이 과도기의 역사 가운데 어떤 삶을 살았는지 보면서 교훈을 새겨보고자 합니다. 사무엘은 사사시대와 왕정시대의 과도기의 인물입니다. 사무엘이 살았던 사사시대의 마지막은 사무엘서에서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사사기에서는 사사시대를 어떻게 평가하죠? 왕이 없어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한 시대였다라고 평가를 하는데, 사무엘서에서도 사사시대에 대해서 평가하는 말이 있습니다. 사무엘상 3장 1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아멘. 이게 사무엘상이 말하는 사사시대의 마지막 모습입니다.
사사기에서 왕이 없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는 건데 왕의 명령을 따르지 않았다는 것이죠. 사무엘서는 좀 더 그것을 꼬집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왕이 없는 것, 하나님 없이 마음대로 사는 삶, 그 시대의 특징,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것입니다. 말해도 말해도 듣지 않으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으시죠. 선지자 말라기 이후에 하나님께서 침묵하셨던 것과 같습니다. 사무엘상 3장 2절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희귀하다는 것을 제사장 엘리를 통해서 이야기해 주는데, 제사장 엘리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눈이 점점 어두워가서 잘 보지 못한다 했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그런 것이기도 한데 영적으로 눈이 어두워진 것을 함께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백성들 중 누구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밝아야 할 제사장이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는 시대입니다. 그게 사사시대의 마지막 모습입니다. 사무엘상 4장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에게 언약궤를 뺏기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것은 좀 전에 이야기한 맥락에서 보면 단순히 군사적인 실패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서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신다는 상징인 언약궤를 빼앗기도록 내버려 두시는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잘못된 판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언약궤를 빼앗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선물을 더 이상 그들에게 있도록 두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사무엘이 그런 시대에 부름을 받았습니다. 여기서 오늘 말씀에서 사무엘의 가장 큰 차이점을 보게 됩니다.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시대, 들을 수 없는 시대, 제사장 엘리조차 듣지 못하는 그 시대, 사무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도 처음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는 줄 몰랐습니다. 아마 하나님의 말씀이 흔하지 않았던 때라서 어린 사무엘에게는 당연히 더욱 생소한 경험이었을 것입니다. 그래도 제사장 엘리가 나중에 뒤늦게나마 그것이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는 것을 알았고 사무엘에게 조언해서 그 말씀을 듣게 됩니다. 하나님은 여러 차례 사무엘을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신 것을 알 때까지 부르셨습니다. 한번 불러서 못 알아들으면 다른 사람을 찾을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방식을 통해서 말씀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모세에게 나타나셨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불이 붙었는데 타지 않는 나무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렇게 놀라운 방식으로 말씀하실 수 있는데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끈질기게 부르시고 사무엘이 하나님의 말씀에 응답하고 듣고 반응하게 하십니다. 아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새로운 시대를 여는 그 시작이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못 들었는데 네 번째 하나님이 말씀하셨을 때 그제서야 제대로 된 반응을 합니다. 10절이죠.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그리고 처음 주신 말씀은 엘리 가문의 끝을 예고하십니다. 엘리 가문이 끝나는 이유는 13절에 분명히 밝히고 있는 것처럼 그들의 죄악 때문입니다. 그들이 자처한 것인데 엘리 아들들이 악을 행하는데 그것을 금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내버려뒀습니다. 그래서 엘리에게도 희망이 없고 그 아들에게도 희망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 가문이 끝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또한 듣지 않는 시대의 종결을 뜻합니다. 듣지 않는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했던 사람들이 이제 사라지게 되므로 새로운 시대가 이제 시작됨을 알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제 사무엘을 통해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에게 무슨 특별함이 있어서입니까? 그에게 잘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응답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 듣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듣고 순종하는 것, 그것이 신앙생활의 사실 거의 전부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회로 모일 때 말씀을 듣고 나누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시간으로 따지면 시간을 배분한다고 생각을 하면 기도회 때 기도가 중심이니까 기도하는 시간을 더 많이 할애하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왜 많은 시간을 할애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을 가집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쏟아놓기에 앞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겸손히 듣는 것입니다. 사무엘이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대답했던 것처럼 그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사무엘의 첫 기도라고 할 수 있는 이 대답은 아주 단순했습니다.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그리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는 시대가 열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왕으로 통치하는 시대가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으로 자랐습니다. 사무엘상 3장 19절을 보면 그가 자라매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셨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를 통해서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됐습니다.
사무엘상 2장 26절에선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을 들으면 누가복음이 생각나죠. 예수님이 오셨을 때 했던 말씀과 아주 유사합니다. 누가복음 2장 52절을 보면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고 했습니다. 사사시대를 끝내고 새로운 시대를 여는 사무엘의 때가 겹쳐서 보이죠. 사무엘은 예수 그리스도의 예고편이었습니다. 선지자 말라기 이후 사사시대와 유사한 때가 왔는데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때가 왔습니다. 400년이죠. 그 어두운 시대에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가 없었습니다. 아무도 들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 시대를 깨고 나오시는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듣는 시대의 진정한 종결은, 진정한 시작은 주님을 통해서 열립니다. 주께서 굳은 마음을 녹이시는 성령님을 보내심으로 시작이 됩니다. 그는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진의를 드러내셨습니다. 사람들은 그분의 가르치시는 권위 앞에 놀랐습니다. 그전에도 하나님의 말씀은 끊임없이 들려졌고 가르쳐졌습니다. 바리새인을 통해서 가르쳐졌죠. 바리새인들은 우리로 따지면 성경으로 박사학위를 따고 가르치는 사람과 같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서 느끼지 못했던 권위를 주님으로부터 느낍니다. 그들로부터 듣지 못했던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님을 통해서 듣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의 의미를 제대로 드러내시기 때문입니다. 성령을 통해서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정말 이분의 말씀이 권위 있는 것과 같다라고 평가한 것, 판단한 것은 그들이 학적으로 어떤 기준을 가지고 대답한 말이 아니었습니다. 느낀 것이죠. 듣는 사람마다 그냥 놀라는 겁니다. 저것이야말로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하다라고 느낀 겁니다. 확신이 드는 것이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고 했습니다. 주님은 새 시대를 여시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대를 여셨습니다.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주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듣고 순종하게 하십니다. 우리는 주님이 여신 이 새 시대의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 성령님께서 그 말씀을 사용하십니다. 깨닫게 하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듣고 순종하게 하십니다. 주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용하셨던 구약 성경과 그리고 친히 하신 말씀과 주께서 가르치신 사람들의 손과 입을 통해 기록된 신약 성경의 말씀을 듣게 하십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듣고 읽고 새기고 기도합니다. 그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기도의 내용은, 우리가 할 기도의 내용은 사무엘의 대답과 같을 것입니다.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들을 때 무슨 말씀을 듣겠습니까? 가장 먼저 우리가 듣는 말씀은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말씀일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들을 것입니다. 그 복음을 들을 것입니다. 그 복음이 우리 마음으로 밀려들면 어떻게 됩니까? 삭개오처럼 그의 마음과 삶이 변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삭개오를 부르고 그의 집으로 들어가실 때 삭개오는 삭개오의 마음으로 주님의 말씀도 함께 들어갔습니다. 그는 큰 감동을 받았을 것입니다. 마음이 다 녹아내렸을 것입니다. 사람들이 다 죄인처럼 여기고 손가락질하는 자신에게 주님이 찾아오셔서 함께 밥을 먹고 이야기를 나누셨습니다. 놀라고 감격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 은혜를 받고 나니까 자신을 그렇게 사랑으로 용납하신 주님을 만나고 그 말씀을 들으니까 마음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죠. 그동안 잘못된 것들을 바로잡기 위해 사방으로 뛰어다녔습니다. 그의 인생의 방향이 완전히 달라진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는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렇게 대답할 것입니다. 이 고백은 단지 듣는 것으로 그치지 않을 것입니다. 듣고 그대로 순종하겠다는 고백입니다. 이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에 부딪힐 때 우리는 순종하게 됩니다. 그 말씀하신 대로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기도도 그 말씀 안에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어떤 기도를 드리겠습니까? 하늘에서 이루어진 뜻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길 기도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것들이, 그 모든 뜻들이 우리 삶의 현장에서 이루어지기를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셨죠. 주님께서 말씀을 통해 이렇게 가르치셨죠. 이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그것을 바랍니다. 그것이 실현되는 것을 보게 하옵소서. 그 말씀을 따라서 살려고도 하오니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할 것입니다. 말씀은 우리 기도의 주재료가 됩니다. 말씀이 없으면 우리가 무엇을 위해 무엇을 기도하겠습니까? 평소 관심 있는 것, 그리고 항상 바라는 것, 그런 것들이 주를 이룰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자주 하나님의 뜻과 무관하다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다고 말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구하는 기도는 다 응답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은 기도는 헛발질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응답이 없는 것입니다. 이미 드러내신 뜻을 무시하고 듣지 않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어찌 하나님께서 그것을 이루시겠습니까? 선한 것이 아닌데, 우리에게 좋은 것이 아닌데 우리에게 뱀을 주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말씀으로 다시 돌려보내실 것입니다. 말씀 입고 와서 다시 기도하라고 하실 것입니다. 물론 우리는 우리 필요를 위해서 구해야겠죠. 매일매일의 관심사인 우리 필요를 위해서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주님도 기도를 가르치실 때 우리 일용할 양식을 위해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매일매일의 필요를 위해 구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보다 앞서는 것, 그보다 많이 이야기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지는 것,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기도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님의 뜻에 따라서 용서하며 살도록, 우리를 악에서 건져주시도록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 편에서 우리의 필요를 구하는 것이 분량이 굉장히 비중이 적죠. 그런 기도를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필요한 기도들이 있는데 참고 인내하면서 다른 것들만 기도하라는 그런 외식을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무게중심이 하나님께 쏠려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기도의 내용이 하나님의 뜻으로부터 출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연약해서 우리 것에 몰입하고 그것을 위해 사는데 바쁩니다. 우리의 생각, 우리의 마음에 기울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 기울어진 마음을 하나님께로, 하나님의 뜻으로 돌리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기도하라고 가르치신 것이 없으면 얼마나 많은 신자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기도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길 구하겠습니까? 우리 생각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돌아보고 교정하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어제의 기도보다 오늘의 기도가 더욱 하나님께 가까이 서서 드리는 기도가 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스티븐 킹이라는 소설가가 말하듯이 글은 사람이 쓰고 편집은 신이 한다고 했습니다. 그만큼 교정하는 일이 어렵다는 이야기죠. 완성도 있게 만드는 일이 사람의 영역을 벗어난다고 말할 정도로 어렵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응답받는 기도가 되는 게 그렇게 어려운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 반드시 교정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편집되어야 됩니다. 어떤 것은 우리의 어떤 기도는 다 잘라내야 하는 것입니다. 필요 없는 가지들입니다. 어떤 것은 채워 넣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없어서 채워 넣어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것들은 좀 교정해야 되는 것들이 필요하죠. 그러므로 우리는 많은 말을 쏟아내기에 앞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 주께서 성령을 보내셔서 새로운 시대를 여신 이 시대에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지금은 듣는 시대라 할 수 있습니다.
그 말씀 속에서 우리의 죄악된 생각들을 걸러내고 우리 욕망을 분별하고 정말 선한 것에 눈을 뜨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행하신 은혜로운 역사를 말씀을 통해 돌아보고 그로 말미암아 감사함으로 가득 차고 사랑에 빠진 사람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기도가 달라질 것입니다. 말씀을 듣고 기도하면 우리 기도는 반드시 달라집니다. 그리고 풍성해집니다. 그리고 응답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선한 길로 이끄시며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우리 기도를 그리고 우리 삶 전부를 주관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의 뜻에 매달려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기도들이 주님의 말씀으로 새롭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우리의 삶이 다 그렇게 새로워지기를 원합니다. 주여, 하나님만 영광 받아 주시옵고 주님의 나라가 임하시오며 주님 하늘에서 이루어신 그 뜻을 우리 가운데 이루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 풍성한 것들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품고 용서하는 삶을 살게 하시며 모든 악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고 또한 우리 일용할 양식을 채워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필요들을 채워 주시옵소서. 우리의 몸의 필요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영적인 필요도 있사오니 우리 마음의 필요들도 있사오니 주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채워 주시옵소서. 주 안에서 참된 안식을 누리며 주 안에서 기뻐하며 주를 따라 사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